이거 이제 톡 들어갈게요. 유령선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Hi. 디멘터도 와요?
아이. 네.
디멘터 자는 거 아니야? 에이번은 지금 가는 유령선에서 드랍이 되는데, 아틀라스 근데 경쟁이
뭐야, 나 왜요?
디멘터 초대, 디멘터 초대.
심하다고 못 들어갈 건 아니에요. 어차피 못 들어갈 놈은 못 들어가고 들어갈 놈은 들어간다.
아, 디멘터?
근데 제가 그 놈일 수도 있죠. 못 들어갈 놈.
하!
<laughs> 저는 오늘 유령선에서 나올 것만 같아요. 그, 그 배.
그 배요.
그 배.
그 갈았거든요, 이미. 갈아서 이미 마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나 그 배 맨 처음에는 먹으면은 배울라 그랬는데 요즘에 골드 하도 큐브 돌기 귀찮아갖고 야, 그거 에이번 한 번 팔면 큐브 몇 판이야. 가자.
그거 파시면은 이제 카렐리고스 사람들 다 꼬실 수 있거든요.
아, 진짜 허리가 휘어질 것 같아요, 요즘에.
각자 위치로. 아, 그, 디멘터님 어디로 갈 거예요?
위치로. 디멘터님,
여기 근처에 있을게요.
디멘터님이 여기
자유에서.
우리 어디감?
자유배송 일곱 시 할래요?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사 번.
네.
오케이.
아홉 시, 아홉.
사 번, 사 번, 사 번.
어, 확인, 확인.
우린 달려간다.
와, 개 빠른 거 봐.
우린 승리한다.
아! 야, 눈앞에서 사라졌어, 우리.
편안.
빠빠. 우리 둘둘 찢어졌네? 잠깐만, 우리는 어디로 갈까요, 우리?
바드 둘만 팔아라.
나 팔 채널 가야지.
그렇지 않아? 같이 가죠. 아, 여기도 사라졌어요. 팔천 사라지, 팔천 사라지.
어우, 벌써 다 네.
디멘터, 디멘터, 우리 둘이 기여도를 쌓을 수 있을까요?
그럼요.
아, 그래요? 그럼요예요? 우리 둘 다 노유세인데? 노유세의 슈사이어 너무 악조건 아닙니까?
저 지금 벌써 두 개거든요.
팔천을 방금 눈앞에서 사라졌으니까 다른 거 봐요.
<laughs>
오케이, 나 구 채널 가. 근데 저 자리가 되게 잘 나온다.
이 게임에서 가장 느린 캐릭 둘이 유세 없이 유령선에 들어와서 둘이 파티를 하고 있다. 님 사이즈믹 뛰어올랐다 떨어지는 데까지 세공시간 삼 초라면서요 지금.
야, 뛰어오르면은 죽어가지고 기어도 못 다니는데.
<laughs> 아, 아니다. 나의 몸이 너에 닿지 않아.
한 하는가?
레닷. 어! 칼 개무거워요 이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최고의 대장장이 고드가 만든 아 그 칼 같아요.
저는, 저는 나왔어요. 저쪽에.
어, 사라짐?
와, 수의 차징 속도 나이스.
사라짐, 사라짐. 거기서 따로 다 파티해요.
어, 여기 들어오면
응.
회장님.
넘어져 임마. 아, 레드 더스트 갑니다. 어라처리요.
아, 한 번 죽으니까 장비가 바뀌어요.
왜 안 바뀌었어요 장비?
네, 장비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아, 나 맨 처음, 아, 나 갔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아.
어, 죽어요, 사장, 회장님.
회장님, 슈사이어는 몸빵을 여섯 배로 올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가자. 레드 더스트. 다음 패치에서 엔이치 애들이 지금 내 속도로 패치됐으면 좋겠다. 밸런스 진짜 잘 맞을 텐데. 죽어. 무력화요. 레덧.
어, 회장님.
<laughs> 디멘터님, 님도 스킬이 끝나지 않았는데 바닥에 장판이 생겼나요 혹시?
아, 그렇죠.
아, 반가워요.
당연한.
저도예요.
아, 발이 공중에 뜨는 순간 회장님은 불 준비하고 있어요.
한 번만 무력화 더 하면 잡을 것 같은데 여기 딜이 좋아서.
아, 시설도 넣으러 간다.
넣었습니까? 지금 갑니다. 형제님
아, 아, 무력화.
무력화 갑니다. 아, 잡았고요.
에이번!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에이번!
와, 아크로가.
에이번 뽀찌 감사합니다.
아,
뽀찌 감사합니다.
꽃지 감사합니다.
힘들어.
와, 흔들어.
들어.
흔들어. 와, 오늘 승리하셨네.
야, 근데 이제 악령 고, 악령 고민할
와우! 와우!
아크로, 아크로 우승.
것 같은데. 저거를, 저거를 쓸지 아니면 팔,
먹었으니 십 렙 가자.
어, 배웠어.
오케이!
<laughs>
신돌림배!
역시, 야, 상남자. 저걸 그냥 배워버리죠?
배웠어. <laughs>
오케이. 악님 이제 그거 십 렙
바로.
아.
올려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이제 육강설
아크로님, 유광설 팝니다.
유광설, 유광석 매입하시죠?
유광설 팝니다.
여러분, 유세가 없어야 에이번이 나와요. 유세가 있더라도 빼고 가세요.
빼고 가요.
어, 디멘터도 먹었잖아. 디멘터 유세 있어요, 없어요?
넌 유세 없죠. 아, 유세가
아,
어, 그죠? 유세가 있는 애들은 못 먹지 않아요? 물소리의 기억님도 에이번 먹었는데 두 첩.
그거, 근데 진짜 그게 뭐냐면, 곰돌이님도 그렇고, 리히님도 그렇고, 처음에 조화로 때렸거든요.
그분도 유세가 없어요.
그리고.
맞다. 악님도 설마 조화로 때릴 거예요?
그러니까 딜 기여도가 낮은 사람이 오히려 뜬다. 유령, 유광설 사시죠?
하, 유광설!
악님 리빌리언 키마 가시죠?
유광설 대금창고로 장당 일 거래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양심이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악님 그거 떠, 이제 떠형 모으셔야죠, 떠형.
탔다, 베이비.
와, 난 그래도 이걸 조금은 망설일 줄 알았는데, 망설임 없이 그냥 바로 배워버리시네.
와, 저만 역시 노빵.
남자는 빠꾸 없는 거예요. 저 입안 더러운 놈이랑 작별이다. <laughs>
떠, 떠형 사셔야죠, 떠형, 떠형.
야, 이거, 이, 야, 이거 처음, 야, 먹자마자 오천이야, 내 구독.
시죠.
와, 근데 방금 제가 연륜 신작님은 가뿐히 에이번 먹기라고 했는데, 진짜 가뿐히 주셨네.
노예님, 방제 바꿔요. 방제 바꿔요. 내가 오늘 방제에다가 유령선 먹는 날이라고 했죠.
트라곤 구 렙을 에이번 오 렙으로
와, 저걸 진짜 먹어버리네.
내
예, 가뿐히 먹어버리네,
비비면.
뱉은 말을 지킨 적이 없, 아, 지킨 적이 없는 남자래.
진짜로.
<laughs> 안 지킨 적이, 안 지킨 적이 없는 남자로 방제 바꾸세요. 네. 안 지킨 적이 없는 남자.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호구짓을 하니까 회장님이 고급 염을 주시네요.
우주날개 vs 에이번.
난 이거, 근데 제가 예전부터 그랬잖아요. 왜냐면 유령선 첫 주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뭐 맨날 와가지고 뭐 여기 옆 동네 뭐 우가우가에 누구는 뭐 삼백만 원 주고 샀다는데 아크로님은 왜 안 사요? 방송하시는 분인데. 그래갖고 나는 내가 땅에 떨어진 거 먹는 그 기분이 좋아서 게임을 하는 사람이라 나올 때까지 안 살 거라 그랬잖아요.
내가 오늘 기분이 좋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마다 게임을 하는 방법이 다르다.
그리고 결국 해냈습니다.
아,
아크로 우승.
아, 솔직히 에이번도 먹었는데 저거 해줘 품 모으는 게 힘들겠어.
나왔으니 살 건가요?
아 일단 육 렙은 해야 돼요. 육 렙이 육 렙이 선원 슬롯 하나 더니까. 음.
얼마나 필요한데요?
지금 그러면은 선박 제조용 상급 철판 요거는 있을 거고, 내가 그거니까 유령선 강화 설계도가 스물한 장 있는데 백팔십팔 개 필요하죠.
강화 설계도.
야, 이거 트라곤 부시면 이렇게 어떻게 분해 못하냐?
메꿔드릴 수 있거든.
트라곤 분해해가지고
<laughs>
<laughs> 여기서 다 알고 싶은데
아, 예, 그걸 불법님이 그거
트라곤 분해해서 덕후상식 붙이면 좀 빨라지지 않을까?
그거 불법님이랑 순수님이 맨날 하시던 말 아닌가?
아, 구렙 좀, 아, 진짜 돈 아까워 죽겠네 이거. 이게 카푸어인가?
어.
어차피 선원 네 명은 똑같아요. 망자 선원을 한 마리 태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속이 삼 느린, 느린 것 뿐임. 아니 그런데 그 이거는 빨리 업할 생각이 없고, 그 제가 바다에 있는 부품을 자동으로 줍는 거를 켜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냥 뭐 하다 보면 오르겠지. 막 그렇게 얽매여가지고 빠르게 올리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사실 트라곤이랑 에이번이랑 능력 차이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그냥 뭐 느긋하게 하다 보면은 모이는 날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금 이 배가, 그러니까 제가 트라곤보다 지금 삼 노트가 느리잖아요. 어, 정신승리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나는 게임을 순수하게 즐기는 무과금 유저기 때문에 베아트리스의 축복을 산 적이 없다. 딱 이렇게 하면은 마법같이 안 느려져요, 이게. 아, 이렇게 순수하게 이렇게 게임을 즐겨보니까, 예, 굉장히 속도가 만족스럽습니다. 역시 에이번의 상처군요. 네. 에이번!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에이번!
와, 아크로가.
에이번 뽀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뽀찌 감사합니다.